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22장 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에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우리 여러분하고 인사할 때 반갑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하모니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금 그 각 나라마다 이렇게 보면은 그 나라의 역사가 있어요. 그 역사를 이제 그 역사들을 보면은 상당히 그 나라 사람들은 자기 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상당한 자긍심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공부도 하게 되죠. 자기 나라의 그 조상의 역사들 귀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그 역사에 대해서 한국사, 요즘 그 공무원 시험을 볼 때에도 보면은 또 이렇게 그 각종 시험에서 이 한국사 자격 시험을 보고 시험 성적표를 제출하라고 합니다. 그 전 세계 인류사 하면은 어떻게 봅니까? 우리가 인류사에 대해서. 우리가 인류사에 대해서 가만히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여러 가지 관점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한마디로 그러면 안 되는데 전쟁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를 이렇게 보다가 이 전쟁한 역사를 보게 되면 사람들이 상당히 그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1차, 2차 세계대전에서도 보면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공포 속에서 그 어느 민족은 뭐 수백만 명이 다 죽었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전쟁을 일으킨 사람들은 얼마나 진짜 이 아주 대대손손으로 비난의 대상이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인하여서 각종 그 이 불안, 공포, 뭐 여러 가지 그 질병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굉장한 그 피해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전쟁이 끊임이 없는 겁니다. 다툼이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평화가 오겠지 하면은 곧 전쟁이에요. 지금 그 전 세계 그 코로나19 그 바이러스 팬데믹도 어떻게 보면 바이러스하고 전 세계하고의 질병과의 질병이지 않습니까? 보통 질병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하면 조화가 깨진 부조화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분에 이 하모니, 이 조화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첫 종교 개혁자 하면은 우리가 그 체코의 그 얀후스라고 합니다. 그 얀후스가 그 오직 성경, 그러니까 부조화의 이 성경으로 가야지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으로 가지 않고 온갖 그 안 좋은 그런 이제 이런 그런 부분들로 있는 것을 얀후스가 완전히 이분이 종교 개혁을 하기 위해서 하다가 이분이 순교를 해요. 7월 6일 날. 그래서 체코는 7월 6일을 얀후스의 순교한 날을 국경일로 이렇게 정하고 이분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고 많은 분들이 이분을 존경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분이 아주 그 옳은 일에 앞장섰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517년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독일의 그 마르틴 루터의 종교 개혁이 성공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프랑스의 장 칼뱅 선생님은 그 남의 나라에 가가지고 그냥 그 당시에 그 제네바에 있는 사람들이 기준에서 벗어나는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그런 세계관을 바로 딱 잡아주니까는 그분들이 지금에 와가지고도 장 칼뱅 선생님에 대해서 상당히 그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스코틀랜드의 존 낙스, 덴마크의 그 그룬트비, 네덜란드의 그 아브라함 카이퍼, 그리고 영국의 그 존 웨슬레, 이런 분들은 오직 성경이라는 말씀을, 인류사의 기준을 오직 성경을 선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교개혁자들은 한마디로 무질서한 부조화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조화로움을 선택함으로 미래의 소망을 주었던 거죠. 2000년 전에 그 초대교회의 그 지도자라고 하면은 우리가 잘 아는 그 예수님의 그 수제자 사도 베드로, 그 사도 바울 선생님, 그 예수님의 그 바로 밑에 동생 되는 분이 야고보잖아요. 야고보가 예루살렘의 그 공의회의 초대 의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막내 동생 되시는 분이 유다란 말이에요. 유다서를 기록한 유다. 이분들이 그 당시에 그 잘못된 그 이단 사이비들이 많았어요. 요즘에 뭐 이단 사이비들도 보면은 그 초대교회 이단 사이비의 거기서부터 이렇게 연결이 이렇게 돼 있어요. 살펴보다 보면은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잘못된 그 영지주의자들, 실체성이 없는 균형이 깨진 방탕 영지주의자들을 상당히 경계를 하라고 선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서는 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완전히 그 이단을 경계하는, 이단에 빠져가지고 그냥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고 집안이 완전히 풍지박산이 되고 그런 경우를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깊이 생각해야 돼요. 피조물인 사람들은 절대로 인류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기준을 잡아주시고 미래의 해답을 오직 하나님만이 미래의 해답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진정한 하모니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본주의적 세계관은 완전하지 못한 부조화예요, 부조화. 오늘 그 본문의 잠언서 22장 4절에 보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만이, 하나님 말씀 없을 때는 이게 없어요. 하나님 없이 모든 건 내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불안해하는 겁니다. 교만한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셔야지 됩니다. 여러분들 학교에서도 가르치는 선생님이 계시고 또 배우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요즘 이제 뭐 이 코로나19 바이러스 팬데믹 때문에 지금 홈스쿨하는 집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이게 이제 집에서 이제 부모님들이 가르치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요즘 부모님들이 에레 도리어, 이게 난 한 명 가르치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그 학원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들은 얼마나 어려울까 말이야. 아니 그 선생님이 없는 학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니 그 학교에서 교수님이 없는 대학생이 어디 있어요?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짝이 맞아야지 돼요. 나 혼자 스스로 뭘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교만함이 결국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 생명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냅니까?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이 생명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피조물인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균형 잡힌 하모니의 가는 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요, 이게 우리가 만들어낸 믿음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신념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질 않으면은 하나님 말씀 믿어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구하는 거는 옳은 기도예요. 하나님의 믿음의 분량을 크게 해주세요. 우리가 이런 그릇이 있으면은 이 그릇을 준비하면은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그릇 준비하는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거기에 부어주는데 그 복이라는 거 우리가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성령 하나님이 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은 반드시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다른 이름은 없는 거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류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거짓이 아니라 실체요, 개혁의 하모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주장하기보다는 피와 물을 다 쏟으시면서까지 본인 자신을 완전히 포기해버리고 양보하면서 십자가에서 죽어서 하모니를 이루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실패하신 게 아니에요, 이분이요. 완전히 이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나는 다 모든 걸 다 이루었다. 이것은 우리를 사랑하는 것으로 완전히 마침표를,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은 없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선생님들이 그저 아이를 위해서 그 학생들을 위해서 뭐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는 것처럼, 어머니들이 그 자녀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다 돌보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정치인들 중에서도 보면은 섬기는 그런 성직자들도 그럽니다만은 거기 자기 그 뽑아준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럴 때에 우리가 참 귀하게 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구세주로서 온 인류를 다 품고 말이야, 사랑으로 말이야, 사랑의 구세주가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인생들인데 잠언서 17장 19절에 보니까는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아니, 사랑할 게 없어가지고 다툼 전쟁을 사랑하고 좋아합니까? 다툼을 좋아하고 또 자기 문을 큰 높여가지고 지금 뭐 나라마다 지금 난리들이 아니고, 그래서 뭐 백신을 코로나19 바이러스 팬데믹이고 빨리 이걸 백신을 개발을 해자 해가지고 어느 나라는 이제 뭐 다 백신을 맞고 그래가지고 이제 코로나19 바이러스 팬데믹이 없다 그래가지고 막 잔치를 벌리고 그러다 또 막 사고가 나가서 죽지를 않나. 여러분들 동네 옆에서 무슨 그 사고가 나고 하면은 잔치 같은 거 벌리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 어느 나라만 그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지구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이것이 여러분들 당연시 돼야 되는 것이 당연시 되지 않을 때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보면은요. 저는 그 덴마크의 그 그룬트비 목사님을 덴마크에 있는 분들이 나라의 아버지라고 할 정도로까지 그룬트비 목사님을 아주 존경한다고 그래요. 근데 그때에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그분이 하신 게 하나님 사랑합시다. 목사님이 하나님 사랑한다고 그러죠. 그리고 두 번째, 나라 사랑하자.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죠. 보면은. 또 자기가 일하는 것을 좀 사랑을 하자. 요 삼의 정신을 가지고 그 덴마크라는 나라가 많은 나라들로부터 참 이렇게 인정받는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 사랑이라고 하는 거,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사랑하고 그 자기 나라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나라도 이웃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나라도 사랑하는 것이 우리한테 손해가 되지 않고 유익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류사 하면은 전쟁사.
전쟁사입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피해가 이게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막 높은 담을 쌓아가지고 요즘 우리나라 안에서도 뭐 물건을 막 사재기를 하고 물건 인데도 불구하고 팔지 않고 이거 다 공정거래법에 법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내가 팔고 싶다 그래가지고 막 팔고 안 팔고 싶다 그래서 안 팔고 다 영업허가 다 맞고 난 다음에 그런 거 아니에요. 윤리라는 게 있는 거고. 우리가 이 땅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게 없어요. 뭐 가지고 온 사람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땅에 끝날 때도 가지고 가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다 내놓고 무슨 명예와 물질과 권세까지도 다 내려놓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 인류가 전 세계 인류가 사랑할 게 없어가지고 죄를 사랑한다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나라와 나라끼리 다툰 전쟁을 해야 되겠다. 좀 손을 좀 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는 순간 이거는 바로 마귀한테 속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과 개인 다툼 모두가 죄를 좋아하는 사탄들이 좋아하는 그런 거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야지 돼요. 그래서 다툼을 이제는 멈춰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철저하게 국방력을 강화시키고, 국방력을 강화시키는 거는 뭐냐면은 주변 나라들로부터 전쟁을 억제시키는 거예요. 물론 국방력만 막 강하게 해가지고 뭐 전쟁이 억제되는 건 아니에요. 주변의 외교라든가 이런 걸 잘 해가지고 서로 전쟁하지 말자, 우리가 싸우지 말자, 이렇게 자꾸만 이 대화를 통하여서. 근데 우리는 역사적으로 주변 나라들로부터 많은 그 외세 침략을 받아가지고 적어도 대한민국에 있는 분들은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주변 나라 사람들도 이건 이해를 해야지 돼요. 우리가 너무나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우리 국방력이 상당히 강해졌어요. 그리고 청년들도 애국심이 상당히 애국하지 않은 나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 어쨌든 간에 전쟁, 다툼 전쟁을 멈추게 해야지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의 그 아드님이 가인과 아벨이잖아요. 그런데 가인이 형님이고 아벨이 동생이잖아요. 근데 형님 되는 가인이 아벨을 화가 나가지고 이 분을 못 참아가지고 죽여버려요. 시기심 때문에 막 분이 났어. 그러니까 하나님 네가 왜 분을 내냐 그러잖아요. 그 잠언서 16장 32절에 보니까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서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낫다고 했어요. 우리가 이 분노라는 게 안 좋아요. 늘 분노로 충만해가지고 무슨 뭐 세상에 온갖 고민, 걱정, 근심 전부 다 자기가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뭐 사사건건 전부 다 간섭하고, 그래서 그냥 어떤 사람은 그냥 일부러 분노로 이렇게 그 분노하지 않으면 마치 자기가 아닌 것처럼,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늘 분노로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기쁨으로 충만해져야 돼. 성경에 보면 여러분들 잘 아는 느헤미야, 그 나오자 느헤미야가 나오는데, 그 느헤미야가 그 아닥사스다라고 하는 페르시아 왕 옆에서 술 따르는 그런 관원의 일을 담당하고 있는데, 이분은 본래 인정을 받아서 이제 그 고위 관직이죠. 얼마나 이분이 얼굴이 좋으시고 얼마나 참 그 여호와 하나님 믿는 사람이니까 참 저렇게 참 그 사람이 성격이 좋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그 나라가 진짜 성벽이 무너졌다는 얘기를 듣고는 이제 걱정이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고 하니까 평상시에 얼굴이 참 좋고 이런 분이기 때문에 그 당시 아닥사스다 왕이 얼굴이 왜 이렇게 느헤미야한테 얼굴이 이렇게 별로 이렇게 안 좋습니까? 물어보니까 느헤미야가 우리 나라의 그 성벽이 무너져서 제가 걱정이 됩니다. 평상시에부터 얼굴이 늘 분노가 충만하고 얼굴이 짜증내고 찡그리고 이렇게 다녔다고 하면 그런 묻지도 않았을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늘 은혜 가운데서 기쁨과 감사로 충만하게 살아가야지만 주변 사람들도 귀하게 여긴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늘 화로 그냥 늘 화가 나는 거예요. 그 사람 얘기만 들으면 화가 나고 <laughs> 그 사람만 나타나게 되면 그 주변이 전부 화를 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분위기가 되면은 그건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기와 미움과 질투 이런 거, 다툼. 그래서 성경적 역사는 진실된 실제입니다. 거짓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의 다툼은 이거는 선택하기보다는 여러분들 멀리하고 한번 참을 수 없을 때 한 번 더 참는, 아, 저분은 정말 인내심이 대단하구나. 그래서 자꾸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참을 수 있는 인내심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분노로 충만한 것이 아니라 항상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줬으니 내가 성령으로 내가 충만해져야지 되겠다. 그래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요, 우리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부활승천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우편에서 중보기도하여 주시고 또 성령님을 보내주셔가지고 성령께서 보혜사 성령님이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 변호해 주시고, 요한복음 13장 34절에 보니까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35절에 보니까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가 망한 것 같지만 망한 게 아니에요. 그 얀후스가 순교했습니다마는 얀후스의 후예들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모라비안 교회의 성도님들이에요. 이분들이 그 당시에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그냥 다른 나라까지 가서 그분들이 <laughs> 그 진덴도르프 백작 이분은 이제 모라비안 교회의 그 지도자가 돼가지고 많은 분들을 선교사로 이렇게 파송을 하고 하면서 큰 그 선교 사역의 한 획을 그런 걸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도 예수님이 하신 그 복음의 사역, 정말 기적의 그 위임 사역을 제자들한테 맡겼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복음 사역을 우리가 할 수가 있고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가지고 부조화가 돼 있는 곳을 조화로 바꾸는 하모니 missionary들이 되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세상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몸도 어떤 분들은 너무 아파서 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부조화의 그 상태, 전 세계가 조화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조화로운 세상에 돼야 되는데 부조화의 세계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데 부조화를 조화로 만드는 그런 일에 쓰임받는 그런 미셔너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